다음 뉴스입니다. 세계적인 연구중심 명문대학으로 발전하고 있는 유니스트가 새로운 비전을 선포하고 나섰습니다.
연구중심 대학들이 이십 년이 지나면 경쟁력을 잃는 데스밸리에 빠지지 않기 위해 다시 한번 고삐를 단단히 쥐고 미래를 준비하겠다는 겁니다. 김영곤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천칠 년 불가능하리라던 우려를 깨고 법인 설립 허가를 받은 울산과학기술대학교 UNIST. 짧은 기간 동안 눈부신 발전을 거듭해 십오 년여 만에 국내는 물론 세계에서도 주목받는 연구중심대학으로 성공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개교 이십 주년을 오 년가량 앞두고 있는 지금 유니스트는 새로운 도전과 기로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개교 당시 임용한 교수진의 고령화가 곧 시작되고 당시에 도입한 장비들도 첨단 시대에 뒤떨어져 결국은 대학의 경쟁력도 떨어지게 되는 이른바 데스밸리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연구중심대학은 준비를 잘하지 않으면 이십 년 때부터 내려간다 하는 건 틀림없습니다. UNIST가 지금 십사 년입니다. 앞으로 육 년 정도 남아 있습니다. 저희가 정말 열심히 뛰고 또 재투자를 해야 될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를 위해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네 개의 첨단 과학과 의료 분야 대학원을 잇따라 개원해 연구중심대학으로서 경쟁력을 유지하고 발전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앞으로 십 년 동안이 새로운 산업을 육성하기 제일 좋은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의과학대학원을 통해서, 어, 울산이 첨단 바이오메디컬 그 산업의 메카가 될 수 있도록.
연구와 교육 그리고 경영을 접목한 창업을 통해 미래를 창조해 나가겠다는 UNIST. 새로운 도약을 위해 학교는 물론이고 울산시와 지역기업 그리고 시민들의 역량 모으기가 다시 한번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ubc 뉴스 김영건입니다.